화이팅.
화이팅. 우리도 윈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저희 파라도 있고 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감사합니다, 쌤.
파라도 있고.
메르시 안 하면 힐 걱정은 안 해도 되겠네.
그러게요. 진짜 개빵빵하겠다.
죽지만 않는다면 제가.
우리 아나는 죽지 않습니다.
그럴 리가 없어요.
아이, 우리 또 구라대전을 또.
불화대전, 기만대전.
기만대전, 기만대전.
전 아나 자리에 있어서 어디 들어가시면 안 보여요.
네.
네.
쌤 물릴 때 말해줘요.
넵?
저기 뭐지 너무 무서워.
겐지? 겐지 파라? 아나?
네.
메르시? 저 정크랫 대신 라자예요, 라자.
뭐야, 자리야 되네요?
뭐야, 다리아이도 있었는데?
뭐지?
치료 실시.
저 총갈이요?
일단 떨굴게요.
얘는
기능방벽 없어요?
네, 겐지 튕겨내기 빠짐.
공집 딸피 나이스 컷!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원숭이 컷.
앞으로 나갈게요, 이거.
뭔가 1벤이요.
자기 방벽 없어요? 우리 원숭이 1배.
너의 뒤엔 내가 있다.
아나 메르시 왼쪽 방에 있다. 나이스. 자리야 죽일 수 있나? 자기 방벽 빠짐. 힐 막아볼게요.
치료받아.
안 돼.
얘는 나한테 맡겨.
도망, 도망.
못 올라가요.
윈스턴 궁 있어요.
넵?
네.
뭔가 1벤이요.
죽을 것 같으면 안 살려주셔도 돼요.
저기 저 때문에 자탄 빨리 찰 것 같아요.
저 힐 조금만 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도망 빠짐.
솔저 컷, 솔저 컷.
아. 컷.
저기 안 아파.
아, 감사합니다.
사탄, 사탄.
메르시 딸피.
거 없어요? 힐 밴 있을까?
저 물려요?
네? 아, 우리 밑에 있어.
아이고.
저 실벤.
아이고. 나이스.
용감이요?
안 돼.
나이스 용검 카운터.
한조 있어요.
우리 메르시 아파.
아이고.
아, 나 잔다. 수면 빠졌어요?
드르렁.
아나 혼자 있어요. 아나 혼자 있어요.
네. 저도 혼자.
아야, 괜찮았다.
죽었어요. 지금 가요.
네.
못 들어가겠죠?
답이.
네, 빠져야 될 것 같아요. 공 채워준다, 저.
아니.
아이고.
하품 한번 하는 사이에.
응해.
메르시 1벤이요?
우리 산들, 네.
왼쪽에 그거 있어요. 원숭이.
원시인으로 들으.
<laughs>
원숭이 방벽 껐어요.
어어어어. 아니, 힐마고, 아, 딜마고 힐.
와, 진짜 피인데.
겐지,
두 방, 다방 다 빠질 것 같아. 그냥 빠지네.
메르시 피일이요?
내가 나 됐다. 내가 나 됐어.
겐지 1벤이요.
아, 키 up 끝났어요.
겐지 딸피, 겐지 딸피? 딸피 겐지.
꽉 깨주실 수 있나? 왜?
아이고.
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전원처치 각.
비벼야 돼요, 저희. 비벼야 돼요.
네.
네.
나이스 타이어.
저기 신나면 없앴고.
겐지 피일이요.
튕겨내기 빠졌어요.
튕겨내기 빠졌고, 겐지. 아, 이제 아니에요.
저런.
아, 나 저기 뒤에 있네.
자리에 자기 방법 없어요?
겐지 뒤에 있어요, 아직도?
나이스. 네. 튕겨내기 빠졌어요?
한조 왼, 버스 뒤, 버스 위?
네.
넵.
버스 위하고.
와, 빵.
겐지 주는 방벽 빠졌고.
네.
저 총갈.
윈턴 궁 없어요. 윈턴 궁 없어요.
오케이.
튕겨내기 빠졌고. 반피.
나이스.
나이스 컷.
젤리필.
아니야, 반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컷.
앞에 힐 안 돼요?
뭐야?
아이고.
다 딸핀데, 뛸게요.
맛있다.
넵.
이래 때. 와, 진짜 힐 빵빵하다. 감사합니다.
누구 아프신데?
파라님 죄송해요. 못 살렸어요.
자리야 1층.
지지직 지지직. 주방 빠짐.
자기 주는 방 빠졌어요. 주는 방 빠졌어요.
오.
네. 자탄 조심해야 되는데.
자리야도 반.
저기 호빵 빠지면 알려줘요.
넵.
자기 방벽, 준우 방벽 빠졌어요?
자탄 조심. 자탄 필, 자탄 필.
아이고.
준우 방벽 빠졌고.
자방 빠짐. 안 돼.
괜찮아요, 괜찮아요. 윈스턴 먼저, 윈스턴 먼저, 윈스턴 먼저.
안
인스턴, 거의 컷.
저 날았어요, 희세연님.
비벼도 돼요? 비벼도 돼요? 나 좀.
아이고, 못 지웠다.
네, 비빌게. 저 자는 거 아낄게요.
뭐지?
파라 있어요?
한 번 더 날게요. 아, 날
공 많아요?
네.
비빌 수 있어요?
먹었어!
나이스.
오, nice, nice,
나이스.
아, 뭐야, 왜 저 땄어, 이씨.
nice.
안 먹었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여기 있구나.
아, 키고 있었는데.
저 힐러 없는데 괜찮을까요? 비비고 있죠, 계속. 화물, 화물, 화물.
비비고 있어요, 비비고 있어요.
아이고, 나이스.
저 화물 떨어져요?
네. 제가 비빌게요.
비비면 안 돼요? 오케이.
자기 방면 빠졌어요, 자리야.
화물, 화물. 한 명 계속 붙어 있어야 돼요.
겐지 반, 겐지 반.
아나 총괄.
네.
아.
날개 희세연님. 러시.
겐지가 힐러 물어요. 다시 돌아갔어요.
네? 네.
아이고.
죽지다, 죽지다.
아이고.
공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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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쉽다. 잘 먹었는데.
어, 나 진짜 용접 너무 당해. 선생님 실수.
아, 네, 잘 막았어요, 저희 진짜로.
네, 맞아요. 진짜 오래 먹었어요.
한번 살짝 빠져서 정비해요.
진짜 오래 막았어요. 네네.
왠지 튕겨내 빠졌고.
아, 와, 와, 와.
어머, 이걸 못.
주세요, 저.
자리야 잡아요, 자리야 잡아. 자리야 힐 없어요, 자리야 힐 없어요.
아니, 있는데요?
저 쓰고 자리하러.
어, 있네요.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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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아니면 딱 빼요.
겐지 1벤이야?
네.
아이고.
우리 디바 없어요, 민스님.
아니, 쫙 빼고 같이 나가요. 응. 우리 힐 가능?
저기 호빵 빠지면 말해줘요.
저희 힐러들 오른쪽으로 이제 이동하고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서로
망했다. 왜 이렇게 아파?
비벼야 돼요? 우리 공 많아요?
아, 힐러 없어요.
아, 우리 공 너무 아깝다, 이거.
방벽을 쓰고 오다니.
아이고, 이거 무슨 잘못했다.
러시 필! 원숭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어, 힐 좀.
젤리, 젤리, 젤리. 아, 메르시. 주방 빠짐.
아니.
아,
우리 죽으면 안 돼요,
저 힐 비어요.
아, 좋아.
죽으면 안 돼요.
저 힐 비어요.
네?
저희 죽으면 안 돼요.
코아세 빠짐. 아, 나 또.
중앙벽 없어요?
자기가 자기 몸 빠졌나요?
네, 빠짐, 지금 빠짐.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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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리야 방금 안 보여.
윈스턴 얼어요, 윈스턴 얼어요.
또, 자리야, 자리야!
아이고.
자리야!
Nice, nice, nice.
나이스.
일단 얼어요.
인스타 넣었어요.
얼었어요?
아, 거점에 화물에, 화물에! 화물, 화물! 겐지, 겐지. 자, 겐지 좀 할 거예요. 겐지 좀 웬만하면.
원숭이 필.
원숭이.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로 빠졌죠?
아이고.
아이고, 힐 밴. 아이고.
아, 이렇게 그래도 1kill이면 할만했다.
아이고.
아이고, 우리 지금 원딜이에요? 아, 우리 힐러 없어요?
네?
버텨도 돼요?
네? 뛸게요.
이 궁이
근데 오는데?
곧 타이어 와요, 저희.
네? 저 주방 있어요.
붙어야 돼요. 붙어야 돼요.
비벼야 돼, 이거. 비벼야 돼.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
눈물, 까비.
나 까비.
아.
까비, 까비.
아, 진짜 아쉽다.